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35장 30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유다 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금과 은과 놋으로 제작하는 기술을 고안하게 하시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나무를 새기는 여러 가지 정교한 일을 하게 하셨고 또 그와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감동시키사 가르치게 하시며 지혜로운 마음을 그들에게 충만하게 하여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조각하는 일과 세공하는 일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는 일과 짜는 일과 그 외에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고 정교한 일을 고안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당신 때문에 살맛이 납니다. 당신 때문에 큰 위로가 됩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러한 교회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유독 눈에 들어오는 한 사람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군대를 다녀왔는데요. 제가 군대 갈 때 저희 어머님은 그냥 집에서 집 문 밖으로도 안 나오시더라고요. 그냥 설거지하고 계셨거든요. 제가 군대를 갔다 왔는데 많은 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20대 청년들이 머리를 다 짧게 깎고 이제 막 그 훈련소로 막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도 본인 아들은 다 찾아내시더라고요. 저기 저기 있다고. 유독 그 눈에 들어오는 한 사람, 그러니까 그 자녀에 대한 그 사랑이 얼마나 크기에 그 수많은 남자들 사이에서 내 아들을 찾아낼 수 있겠느냐. 또 아이들이 이제 체육대회를 하면 그렇지 않습니까? 체육대회를 하면 달리기를 하거나 무엇을 하면은 아, 저기 아들이 있구나, 저기 딸이 있구나, 금방에 찾아낼 수 있겠죠. 금방에 찾아내고 또 저기 있다고 서로 이렇게 얘기해주고 어디 있냐고 물어보기도 하고. 그 이유는 사랑의 힘이기 때문일까, 사랑의 큰 힘 때문이 아닐까라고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성경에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유독 하나님께서 지명하여 부르신 사람들이 몇몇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제자들도 다 부르셨고요. 뭐 선지자들이나 대제사장들이나 아니면 사사들이나 아니면 하나님께서 세우신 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그 후손들도 다 하나님께서 부르셨지만 성경의 곳곳에 지명하여 불렀다라고 말씀하신 그 부분들, 그리고 창세기 35장에 그 브살렐이라고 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브살렐을 분명히 부르시기는 했지만 왜 하나님께서 브살렐을 부르셨을까라는 겁니다. 다양한 이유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본문 안에서 무엇을 말씀해주고 있는가라는 겁니다. 브살렐이 능력이 있었습니까? 성경에 기록되지 않았거든요. 브살렐이 어떠한 기술이 있었습니까? 브살렐이 어떠한 다른 사람들보다도 뛰어난 무엇인가를 가지고 있었느냐? 그게 절대 아니거든요. 아마도 브살렐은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마음, 하나님을 향한 정말로 정직한 마음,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모시는 그러한 마음, 그러한 마음 때문에 하나님을 향해 갖고 있었던 그러한 마음 때문에 하나님께서 유독 그를 사랑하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나이와 상관없이 내가 무엇을 잘하느냐 아니면 무엇을 못하느냐 그것과 상관없이, 내가 어떠한 사람이냐 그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을 향한 나의 마음이 어떠한가 그것을 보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를 통하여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주 너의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분명히 브살렐을 선택하시기는 하셨는데 왜 하나님께서 브살렐을 선택하셨을까? 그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경외하는 마음이었다라는 거죠. 여호수아 24장의 말씀에 보면 새벽기도 이제 여호수아가 끝나고 이제 마태복음으로 넘어갔는데요. 여호수아 24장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탁하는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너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 가지고 하나님을 잘 섬겨야 된다. 그러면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게 뭡니까? 두 가지. 첫 번째, 정직하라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거짓을 이야기할 수가 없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진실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성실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믿되 끝까지 믿어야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 거짓을 말할 수 없고 하나님 앞에 거짓된 행동을 할 수 없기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진실해야 되고 하나님 앞에 성실히 중간중간에 배신하지 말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얼마나 배신했습니까? 하나님을 얼마나 등졌습니까? 그렇게 살지 말고 끝까지 하나님을 성실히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라. 아마도 브살렐에게 그러한 마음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유독 자기의 눈에, 하나님의 눈에 들어온 사람, 그 브살렐을 지명하였고 오홀리압을 지명한 거 아니겠습니까? 사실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요, 유산이 되어야 됩니다. 신앙의 유산이라고 하는 것은 신앙의 승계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 한국교회가 초대 한국교회의 그 선교의 역사 속에 그 부흥의 열정, 그 성령의 그 뜨거움, 그리고 영혼구원에 대한 그 사랑, 그리고 선교에 대한 그 열정, 그 열정이 우리가 이어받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으로 말미암아 지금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신앙을 생활을 하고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다음 세대에도 우리가 그것을 전해주어야 되는데 다음 세대에 그것을 전해주지 못하면 신앙의 계승, 신앙의 유산이 끊어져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창세기 이 출애굽기 35장을 제가 설교를 할 때 이렇게 설교를 했습니다. 훌의 손자 브살렐입니다. 그 훌이 누구입니까? 그 훌은요, 출애굽기 17장에 보면 이스라엘과 아말렉이 전쟁을 할 때 모세의 손이 들어갈 때는 이스라엘이 이기고 모세의 손이 내려갈 때는 아말렉이 이겼습니다. 그래서 그 산 꼭대기에서 모세의 손을 들고 있었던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아론과 훌이었는 줄 믿습니다. 그 훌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브살렐을 선택하셨습니다. 그것도 맞죠. 믿음의 계승. 그 훌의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었고 그 우리의 그 믿음이 훌에게 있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믿음의 유산, 하나님을 섬기는 그 마음, 하나님을 정말로 생명처럼 여기는 경외하는 그 신앙과 예배가 그 훌에게도 있었고 그 아들 우리에게도 있었고 그 아들인 훌에게도 이어지는 신앙의 유산, 그것이 건강한 신앙의 모습이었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그러한 믿음을 가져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께 충성된 자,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을 더 존중히 여기는 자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거거든요. 말라기 3장의 말씀에 보면은 11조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11조에 대한 얘기 중에서 너희들이 여호와 하나님께 11조를 드리면 기한전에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그럼 과연 기한전에 떨어지지 않는다 이 말이 무엇일까라는 거예요. 사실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사실 그것이 마음에 와닿지 않아요. 왜? 내가 그냥 일하면 다음 달에 그냥 25일만 되면 뭐하니까? 입금이 되니까, 월급을 받으니까. 그런데 고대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한번 삶을 한번 보십시오. 밀과 보리를 심거든요. 그런데 그 밀이 나기 아니 밀과 보리를 심는데 그 보리가 나기 전에 그 밀을 어떻게 먼저 거두는 거예요. 보릿고개가 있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그 순간순간 살아가는 게 힘들었겠습니까? 그런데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수확한 것 중에 10분의 1을 또 하나님께 드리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10분의 9 중에 거기에서도 10분의 1을 또 이웃을 위하여 구제하는 헌금을 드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한 것은요, 10분의 1이 아니라 10분의 1을 하나님의 성전에 바치고 그 9분의 그 10분의 또 1을 이웃의 구제를 위하여 드리는 헌금을 드리라는 거죠. 그런데 기한전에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 기한전에 떨어지지 않는 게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그 모든 순간을 책임져 주시겠다라는 약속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다음 달이 되면 꼬박꼬박 월급을 받지만 사업하시는 분들은 좀 다르거든요. 어떠한 계약을 이루시는 분들은 또 다르거든요. 어떠한 계약을 하는데 내일에 대한 보장이 없으면 얼마나 조급합니까? 영업을 뛰어야 되고 만나야 되고 계약을 성사시켜야 되는데 내일에 대한 보장이 없으면 이 일이 끝나면 다른 일이 이어져야 되는데 다른 일이 이어지지 않으면 얼마나 마음이 조급하고 힘듭니까? 그런데 기한전에 떨어지지 않겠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책임져 주시겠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책임져 주시는 그 은혜, 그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서 놀라운 복과 은혜와 평강을 주시는 그 역사.
누구에게요? 유독 눈에 들어오는 그런 사람들에게 주시는 은혜인 줄 믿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30절 말씀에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셨다라는 겁니다. 모세가 이제 성막을 짓는 거예요. 광야 가운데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데 이제 누군가를 뽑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건축사를, 설계사를, 아니면 그것을 만드는 리모델링 사업자를 뽑아야 되는데 그냥 모세가 선포를 하는 거예요. 내가 뽑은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뽑으셨는데 그게 누구냐? 훌의 아들, 우리의 아들인 누구요? 브살렐을 하나님께서 지명하셨다라는 거죠. 강권적으로 그냥 지명해서 부르셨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지명해서 부르셨다라는 말씀이 이사야 43장 1절 말씀에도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부르실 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지명하다라고 하는 이 원래 히브리어의 뜻은요, 라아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이것은 뭐냐면 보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단순하게 그냥 지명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브살렐을 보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보셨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단어가 똑같이 쓰여진 곳이 있습니다. 그것이 누굽니까? 다윗을 선택하실 때 하나님께서 사울 왕을 버리시고 사무엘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내 말을 어긴 사울 왕을 버렸다. 그런데 이스라엘 땅에 내가 한 왕을 보았는데 이새의 아들 중에서 내가 한 왕을 보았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단순하게 브살렐을 지명해서 부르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온 땅의 모든 사람들, 그 일을 감당할 만한 자를 하나님께서는 다 보셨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것이 능력의 수준이 아니라는 겁니다. 기술의 수준이 아니라는 겁니다. 나이의 수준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직 한 가지, 하나님을 향한 마음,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이 있는 그 자를 하나님께서 지명하여 부르셨다라는 거죠. 여러분 보세요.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붓고 너는 이제 이스라엘의 왕이다라고 이제 선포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다윗이 나이가 어땠습니까? 청소년이었거든요. 아직 성인이 되지 않은 나이의 어린 청소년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를 왕이라고 지명하시고 그에게 머리를 기름 부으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은요, 우리의 능력과 또 나의 환경과 나의 나이와 또 내 기술과 아무런 상관이 없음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쭉 살펴보셨는데 유독 눈에 들어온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브살렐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의 신앙의 어머니가 무슨 훌밖에 없었겠습니까? 신앙의 아버지가 훌밖에 없었겠습니까? 아니요. 수많은 지파들 가운데 수많은 수장들이 있었고 그들의 후손들도 있었고 그들의 자손들도 있었지만 유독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고 유독 하나님의 눈에 들어왔던 그 브살렐을 하나님께서는 지명하셨다라는 거죠. 그의 삶을 하나님께서는 지켜보고 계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켜보고 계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먹을 때, 잘 때, 여러분들이 일할 때, 여러분들이 생활할 때, 여러분들이 혼자 그 길을 걸어 다닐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지켜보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내가 쭉 지켜보니 브살렐과 같을 만한 사람이 없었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경외할 것. 그런데 그의 능력 때문에 하나님께서 브살렐을 사용하신 것도 아니고 그의 기술, 어떠한 특별한 기술 때문에 그를 사용하신 것도 아니고 출중한 기술 때문도 아니고 그 하나님의 성전을 누구보다도 멋지게 만들 수 있는 그러한 마음가짐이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브살렐을 선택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 그 예배, 신앙에 있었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선택의 기준입니다. 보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브살렐을 선택하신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그 마음, 무엇이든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무엇이든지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행할 수 있는 그 일을 해낼 수 있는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유독 눈에 들어왔는데 그게 브살렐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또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그 말씀 가운데 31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셨다라는 거죠. 믿습니까? 함께 따라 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은 가장 현명한 선택이다. 믿습니까? 제자들도 보세요. 제자들도요, 다 많은 사람들이 제자를 선택할 때 예수님의 제자의 선택이 어떠하셨습니까? 예수님은 세리도 선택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이 싫어하는 세리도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죄인들도 선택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러죠. 왜 예수님께서 죄인인 세리의 집에 들어갑니까? 라고 그렇게 비판을 하지만 아니요. 주님은 그 마음을 보시고 그 집에 들어가신 것이고 주님은 그 마음을 보시고 그의 영혼을 살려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택하시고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게 아니죠. 방관하시는 게 아닙니다. 그냥 어떻게 되나 보시는 게 아닙니다. 그에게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세상의 영이 아닌, 세상의 기술이 아닌, 세상의 능력이 아닌, 너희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있으니 내 모든 것을 너에게 채워주시겠다. 할렐루야.
은혜 아니겠습니까? 은혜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우리가 아닙니다, 저는 못합니다 할 수 있습니까? 없죠. 왜? 하나님, 저는 부족합니다. 저는 연약합니다. 그것이 겸손인 것 같지만 겸손을 가장한 교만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쓰시는데 내 능력을 쓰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쓰시는데 내 지식을 쓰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브살렐을 보셨고 지명하여 부르셨지만 그 브살렐의 능력, 브살렐의 지식, 브살렐의 지혜를 쓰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브살렐에게 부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제까지 나의 인생은 나의 힘으로 살아갔지만 내가 하나님께 붙들린 바 받는 붙들린 그 순간부터는 하나님의 지식으로 살아갈 수 있고 하나님의 물질, 재물로 살아갈 수 있고 하나님의 힘과 권세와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고 하나님의 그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힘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 있음을 여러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는 거예요. 믿습니까? 우리가 능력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게 아닌 줄 믿습니다. 보세요. 오늘 31절 충만하게 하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누가 하신 겁니까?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브살렐은 가만히 있었습니다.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그 일을 하게 하신 줄 믿습니다. 한 번도 조각하는 일을 해본 적도 없고 한 번도 건물을 짓는데 설계를 해본 적도 없고 한 번도 건물을 어떻게 짓는 것에 대한 그러한 지식이 없던 그 브살렐이 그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이유는 자기의 능력과 자기의 지식이 아닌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어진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매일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내게 오늘 하루를 살아갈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누구를 만날 때에도 하나님, 내가 무엇을 말할지 모르겠는데 하나님 내게 말할 것을 생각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이것이 하나님의 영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충만하게 하시는 은혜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완벽한 자를 부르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부족한 자를 부르시는 거예요. 연약한 자를 부르셔서 강하게 하시고 부족한 자를 부르셔서 채워주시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개발도상국, 우리가 생각할 때 이거는 조금 좋은 표현은 아니지만 우리보다 못 사는 나라, 뭐 필리핀, 베트남, 우즈베키스탄, 그러한 분들이 우리나라에 오셨어요. 노동자로 오신 거죠. 일하러 온 거예요. 돈 벌러 온 거예요. 그런데 그가 국무총리가 됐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잘 됐다 박수 쳐줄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예? 아니 어떻게 저 사람이, 아니 어떻게 우리나라에 돈 벌러 온 노동자가 국무총리가 될 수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잖아요. 누구요? 요셉을요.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게 하셨잖아요. 우리는 요셉과 가까운 사람들이기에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야 그럴 수 있지 뭐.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애굽의 사람, 애굽의 국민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일을 기쁨과 즐거움으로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요셉의 통치 아래 여러분들이 다 순종하고 요셉의 통치 아래 여러분들이 다 들어갈 만한 마음이 있습니까? 그것은요, 사람으로서는 그 일을 감당해낼 수 없는 줄 믿습니다. 아마도 우리나라 같았으면은요, 대통령이 탄핵을 당해도 10번, 1000번은 당했을 거죠. 왜 그 사람이 국무총리가 돼야 되냐라는 거죠. 그렇죠? 왜? 우리는 그 사람을 일단 무시하면서 들어가잖아요. 우리보다 못 사는 나라, 돈 벌러 온 사람. 하나님의 부르심이 그러한 부르심이라는 겁니다. 믿습니까? 나는 가진 것이 없고 내가 충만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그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축복하시는 것이고, 하나님을 향한 경외하는 그 마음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보셨던 것이고, 그래서 세상 누구보다도 유독 눈에 들어오는 그 한 사람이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때에 유독 눈에 들어오는 그 교회가 우리 능곡감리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러한 꿈과 소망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런 마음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부족할 수 있습니다. 연약할 수 있습니다. 잘났기 때문에, 능력이 있기 때문에 세워주신 게 아니에요. 오늘 31절 말씀에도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모든 성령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부족한 게 아니에요. 넘치도록 주셨다라는 거죠. 그러니 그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요셉, 그가 종으로서 이 땅에 왔다 할지라도 애굽 총리가 돼서 누구 하나 그를 건드릴 수 없습니다. 왜? 하나님의 영이 그와 함께하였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브살렐을 지명하여 불렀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충만하였기 때문에 그 누구 하나 그 브살렐을 향하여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영적 권위가 그에게 있었는 줄 믿습니다. 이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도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전 모습과 다른 모습 아니었겠습니까? 결과적으로 그가 수행하는 모든 성막을 이루는 작업, 아무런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왜? 그 일은 하나님의 일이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나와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러한 교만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저를 높이 평가해 주는 것은 감사한데 저는 부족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게 아닌 줄 믿습니다. 우리의 물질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게 아닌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인 것이죠. 하나님의 시간인 것이죠. 여러분, 나이가 어떻다 그거 여러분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내 부르심 앞에 우리가 순종하면 여러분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릴 만한 충만한 하나님의 영을 여러분들이 소유할 수 있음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함께 따라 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은 언제나 옳습니다. 믿습니까? 하나님의 선택은 언제나 옳은 거예요. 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변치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30절에서 33절 말씀에 보면 31절 말씀부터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주셨습니다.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셨는데 이전까지는 이 브살렐이 한 번도 해보지 못한 일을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데 전혀 실수도 없었습니다. 36장 37장에 가서 말씀해 보면 하나님께서 브살렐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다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조각하는 일 얼마나 힘듭니까? 재단하는 일 얼마나 힘듭니까? 예, 그런데 그 일을 한 번의 실수도 없이 단 한 번의 말씀으로 그것을 다 기억하고 다 이룰 수 있는 힘, 하나님의 힘인 줄 믿습니다. 32절 금과 은과 놋으로 제작하는 기술을 고안하게 하시며, 이것은 뭡니까? 창작해냈다라는 거예요. 이전에 한 번도 이루어지지 않았던 일, 한 번도 생각해봤던 것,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던 것, 한 번도 그려보지 못한 것을요 해냈다라는 사실이에요. 이것은 지금으로 말하면요 특허감 아니겠습니까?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던 것. 그리고 보석을 깎아 물리며 나무를 새기는 여러 가지 정교한 일을 하게 하셨다라는 거죠. 한치의 오차도 없이 그것을 가능하게 한 힘은 하나님의 영이 브살렐에게 충만하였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도 실수가 없으신 그 하나님을 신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실수가 없으시죠. 한 번도 해보지 못했던 일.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이 브살렐은 균형 잡힌 그러한 마음이 있었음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모세가 나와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야, 하나님께서 누구를 선택하셨냐면 훌의 손자 브살렐을 지명했다. 그리고 선택했다라는 거죠. 그와 함께 오홀리압을 선택했다. 그를 선택하셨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 그 마음 가운데 얼마나 교만함이 있을 수 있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선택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브살렐을 선택하셨는데 그 브살렐은 교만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 브살렐은요, 내가 아니어도 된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왜요? 유일한 대안이 브살렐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나 아니면 교회가 부흥 안 된다? 그 사람 때문에 부흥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믿습니까? 나 아니면 안 된다? 아니요. 하나님은 브살렐을 사용하셨지만 브살렐이 아니어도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실 수 있고, 다른 사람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실 수 있고, 다른 사람을 하나님께서 지명하실 수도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교만할 필요가 없고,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우리는 교만해서도 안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브살렐은 34절 말씀에 또 그와 하나님께서 브살렐을 선택하셨는데 브살렐과 함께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감동시키사, 감동시켰다라는 것은 뭡니까? 그에게도 똑같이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셨다라는 거예요. 브살렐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라 오홀리압에게도 똑같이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목사가 된 거 잘나서 그런 게 아니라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되고 집사가 되고 그것이 잘나서 그런 게 아니라 그것은 서로 누가 잘났느니 못났느니 그것이 아니라 동역하라고 주신 직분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것은 서열을 세우기 위한 직분이 아니라 목사는 목사로서, 장로는 장로로서, 권사는 집사는 그 성분에 맞게 동역하라고 주신 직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홀리압에게도 감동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35절 말씀 보세요. 지혜로운 마음을 누구에게 주셨다는 겁니까? 그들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지혜로운 마음을 한 사람에게만 주신 게 아닙니다. 지혜로운 마음을 이 오홀리압에게도 주셨고 브살렐에게도 함께 주사 충만하게 하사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조각하는 일과 세공하는 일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로 베실로 수놓는 일과 짜는 일과 그 외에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고 정교한 일을 고안하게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브살렐과 오홀리압은요, 누가 더 낫다 못하다 가리는 상대가 아니라, 함께 따라 하시겠습니다. 서로 도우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동역자다. 믿습니까? 누가 나쁘고 누가 더 낫고 누가 더 나쁘고 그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거기 때문에 성도의 교제는요, 누가 더 좋고 누가 나쁘고 누가 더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없고, 여러분 그러한 게 아닌 줄 믿습니다. 누가 더 힘이 있고 누가 더 힘이 없고, 그것은 세상에서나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세상에서나 위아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오홀리압과 브살렐을 지금 어떻게 사용하셨습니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좋은 동역자를 브살렐에게 오홀리압을 붙여주신 것이고 오홀리압에게는 브살렐을 붙여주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 가운데 동역하기 위하여 저를 여러분들에게 붙여주신 것이고 여러분들을 저에게 붙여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기 위하여 여러분들의 이 자리에 옆에 앉아있는 그분들을 함께 만나게 하시고 함께 기도하게 하시고 함께 하나 되게 하신 줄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여러분, 유독 눈에 들어오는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바로 여러분들인 줄 믿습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눈에 들어오는 그 한 사람이 바로 당신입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선택은요, 지금도 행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 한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라는 거죠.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정말로 기뻐 받으시는 그 한 교회, 유독 눈에 들어오는 그 교회가 우리 능곡감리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한 사람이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자들에게 영을 충만하게 하여 주시사 세상에 할 수 없는 일들을 감당하게 하시고, 이전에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일들도 감당하게 하시고, 지혜를 주시고, 직장에서도 학업에서도 사업에서도 자녀들 가운데 가문 가운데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을 여러분 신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유독 눈에 들어오는 그 한 사람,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 이 브살렐과 오홀리압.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 그 이사야 선지자를 부르신 것. 그리고 내가 한 왕을 보았다. 다윗을 보았던 것처럼 여러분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예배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의 부족함은 상관없습니다. 나의 연약함은 상관없습니다. 완전한 자, 충만한 자를 하나님께서 쓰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그에게 하나님의 충만을 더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